안녕하십니까.
저 올라갑니다.
차 타고?
예, 이 차에 실어봐야지.
걸어가. 이 차에 못 실린다.
왜 못 실어?
뭐 실렸다, 골프차하고.
아니, 여기 실어야 되니까. 여 실는 게 아니지.
그렇지. 아니, 뭐 실렸다니까. 딴 차에 없나? 골프차에 실렸다.
여.
바쁩니다, 공장. 원래도 이것도 맞았나요?
네?
이 공장도 맞았나?
네.
나 이거는 처음 봤다.
안녕하십니까?
아래 박 회장하고 석 회장하고 붙었다.
뭘부터?
백제둘 정치 얘기하다가
아,
회장이 먼저 얘기를 해서.
예.
그래서 내가 말렸다. 쓸데없는 얘기하지 말라고. 이것은 뭐지? 자, 이게.
자전거 일단 끄니까.
아, 이건 누구 겁니까? 이거 회장님 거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잡아줄게요. 이거 회장님 자는 겁니까?
네.
그 저번 거보다 별로 안 좋아 보인다. 그게 더 좋아 보인다. 비슷해요. 요게 힘들 쪽이라.
키가 아니네.
일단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자. 한번 해보자고. 어떻게 될지. 자,
이거는 잘못됐어.
뭐 한번 해보고 일단은. 아, 그거까지 안 합니다. 그거까지 안 올라갑니다. 그거는 별도로. 아, 그거 빼보이소. 아, 이게 이거 단점이네.
자꾸가 아니, 그거 아니라니까. 아, 이걸 생각 못 했네. 여기까지 되고, 그 다음에는 일단
이게 좀 크다. 이게 크고.
그래, 크다.
괜찮고, 이건 쫓기는 거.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예, 그거는 짧게 만들어 볼게. 페달 거를. 페달 꽂는 걸 만들게. 차라리 페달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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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좋아. 아이고, 잘 가네. 천천히 가자. 가자, 가자. 올라가자. 천천히, 천천히. 그 밑에 끈 있지? 그거 좀 묶어놔라, 말아갖고. 테이프 뒷보고. 가자. 시원한데 가자. 강사에 올라왔다. 여기 있어. 뭐 어디 한 개 깔아줘라.